안녕하세요. 버팀목티비 임유희입니다. 자, 오늘은 또, 또, 어, 몸이 근질근질해서 이렇게 약간 강원도 고산으로 왔습니다. 고산 계곡으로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한번 둘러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자, 이제 오늘은 뭘 보여드리냐면, 이제 계곡에다가 이제 바로 이제 올라가는 중인데, 또 때마침 어, 묏미나리, 산미나리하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바디나물이라 그런 건 바디나물하고, 그 다음에 강활하고, 이 강활이 똑같이 한 군데 모여서 살고 있네요. 그래서 한번 그 어차피 모여 있는 김에 이렇게 따로따로 있으면 비교하기가 힘드니까 모여 있는 김에 한번 비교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세히 봐주시고, 물론 잘 아시는 분들은 딱 한눈에 보면 아시지만은, 저는 항상 그 처음 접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담는 거니까요. 잘 아시는 분께서는 어? 뭔 쓸데없이 그런 걸 담아갖고 올리냐 뭐냐 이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저 사실은 어? 저도 처음부터 알았던 게 아니잖아요. 이게 아시는 분들은 그냥 넘, 넘겨주시고, 모르시는 분들만 뭐냐 시청하시면서 알아가지고 자세히 알아놔갖고 손해볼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영상을 한번, 자, 아직 이제 연어고, 이거는 이제 덤으로, 이거 미나리냉이, 미나리냉이는 잘 아시죠? 미나리냉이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니까, 자, 물이 흐르는 물가입니다. 물가죠? 물가인데, 자, 이거는 바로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어, 산미나리라고 하는 묏미나리. 자, 묏미나리죠? 자, 묏미나리 보시면은 어, 이렇게 좀 오래된 잎이나 연한 잎 먼저 살펴보시고, 자, 그 다음에 또, 자, 여기는 이제 어딨냐? 자, 자, 이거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자, 바디나물. 바디나물 잎을 먼저 살펴보시고, 자, 가까운 데 있으니까요. 가까운 데 있으니까 좋네. 맞다. 자, 여기는, 자, 이거는, 자, 뭡니까? 바로 강활입니다. 강활. 어, 끊어져 버렸네. 미안해. 연해가지고 그냥 끊어, 끊어져 버리네요. 자, 제가 강활의 특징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 이게 이렇게 활처럼 딱 휜다는 거. 자, 그건 잊지 않으셨겠죠? 자, 활처럼 휜다는 거. 그리고, 자, 이 중간중간에, 자, 여기 연결 부위에 햇, 햇볕이, 햇볕이 있어서 좀 그러나? 자, 이 보라색 점이 없죠. 자, 무조건 특징은, 이 특징은 어 이제 이제 바디나물하고 이제 솔직히 이제 잎은 이제 딱 보, 보시면 되는데, 이 이제 강활하고 아니 저 저 저기 묏미나리하고 이제 좀 헷갈리잖아요. 자, 무조건 이게 활처럼 강활, 강활 그러잖아요. 활처럼 이렇게 꺾인다는 거, 꺾인다는 거 이렇게. 자, 그걸 특징을 생각해 주시고, 자, 바디나물, 바디나물은 자, 잎 피고 어디고 대신에 햇볕을 많이 보냐 안, 안 보냐에 또 다, 다, 다 틀립니다. 어디에 자생하냐에 따라 틀리고요. 자, 보라색 반점. 자, 이걸 보시고, 자, 바닥에서부터 여러 순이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 자, 강활 또한 어, 여러 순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여러 순이 올라오죠. 자, 근데 어, 묏미나리도, 자, 묏미나리도 지금 아직 어려서 그런데, 자, 이렇게 묏미나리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데는 이렇게 보라색 반점이 있고 이런 데 반점이 있고 그러죠. 근데 자, 잎을 한번 한번 줄게요. 이게 이제 사실 이거 이게 하나 뜯어도 안 죽으니까 이거 하나 뜯어, 미안해, 뜯어갖고 비교해 볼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강활, 강활 잎하고 묏미나리 잎 다르시죠? 휜 자체, 이건 자, 휘, 안, 휘지 않았죠? 자, 이거는 활처럼 휘었죠? 자, 그 다음에 두 갈래 갈라지고 두 갈래 갈라지고 이렇게 갈라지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라졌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흔히 딱 보면은 어, 이 끝에 잎, 끝에 잎을 한번 이렇게 봐봐요. 끝에 잎, 끝에 잎이 어, 자, 두 개, 두 개 나서, 자, 보면은 묏미나리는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잎이 있죠. 자, 강활은, 자, 그리고 이 제일 끝부분, 이 끝부분이 우리 저기 어 뭐야 계단기 지리강활처럼 잎 자루가 자, 연결되지 않았고, 자, 요거 요것도 삼지창 같은 세 개의 잎이 연결되지 않았잖아요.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자, 여기도 잎자루가 없고, 이게 자, 요거 요거 요 요거 묏미나리. 자, 묏미나리는 어 완전히 떨어지지 않았죠? 자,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완전히 떨어지지 않았고, 자, 그 다음에 모양새. 사실 잎, 이, 이 잎도 보면은 어떤 거는 막 지맘대로 막 생겨요. 지맘대로. 자, 강활, 묏미나리 이쪽 잎, 마지막 잎 삼지창 전 잎이 자, 한 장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양, 양쪽으로 이렇게 나 있지만 한 장으로 돼 있잖아요. 자, 강활은 그 잎이 자, 이렇게 벌어졌죠. 벌어졌죠? 자, 이게 그 다음에 바디나물하고 이제 사, 완전히 틀리죠. 자, 바디나물은 여기저기 반점이 많고 잎이 넓어요. 그래갖고 이 마지막 마지막 잎이 삼진장 같은 잎이 자, 이렇게 완전히 날개가 있으면서 붙으면서 우리 참당귀처럼 자, 이런 식으로 붙어 있죠. 그죠? 이게 아마 이제 많이 접하신 분들은 딱 보면은 이게 표가 나지만은 사실은 많이 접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어? 이게 이건가 이게 이건가 사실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어 사실은 이제 이 묏미나리하고 이제 강활하고는 저기지만은 묏미나리가 잎이 더 훨씬 더 이렇게 크고, 자, 이제 맛을 보시면은 이제 맛은 좀 많이 달라요. 많이 다르고 바디나물도 맛이 많이 다르고, 그러니까 이 제일 특징을 딱 보시면은 묏미나리는 이렇게 휘지 않는다는 거. 자, 이렇게 휘지 않고 이렇게 잎이 쭉 올라간다는 거. 강활은 활처럼 말 그대로 강활 활처럼 이렇게 휜다는 거. 그 다음에 이 바디나물은 잎이 당, 당귀하고 비슷하면서 어, 보라색 반점이 여기저기 마디마디마다 보라색 반점이 많이 있다는 거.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금방 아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여기 물가다 보니까 이 우리가 흔히 저기하고 곰치하고 곤달비하고 헷갈려하는 어, 우리가 예, 독초, 응? 이런 거 잘 해, 해주시고, 응? 응? 나물이 나, 나물은 나물이지만은 어? 이 독초인 거 이런 거는 어, 잘 구분해 주시고, 잎이 이 잎은 이렇게 우리 곰치는 뒤로 말리지만 얘는 이렇게 앞으로 말린다는 거. 자, 노랗게 꽃이 핀 건 이건 이제 벌써 꽃이 졌죠. 어, 이제 곰치는 아직 필라면 멀었습니다. 이제 자, 또 한번 움직여 볼까요? 아니면은 이 영상 너무 길면은 지루하실까봐 그냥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버팀목티비 임윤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버팀목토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